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계시록 오 장 칠 절로 십 절까지만 보겠습니다. 요한계시록 오 장 칠 절로 십 절까지 말씀. 사백사 쪽. 요한계시록 오 장 칠 절로 십 절까지 말씀. 한 절씩 교독합니다. 그 어린 양이 나와서 보좌에 앉으신 이의 오른손에서 두루마리를 취하시니라. 그 두루마리를 취하시니 네 생물과 이십사 장로들이 그 어린 양 앞에 엎드려 각각 거문고와 향이 가득한 금대접을 가졌으니 이 향은 성도들의 기도들이라. 그들이 새 노래를 불러 이르되 두루마리를 가지시고 그 인봉을 떼시기에 합당하시도다. 일찍이 죽임을 당하사 각 족속과 방언과 백성과 나라 가운데서 사람들을 피로 사서 하나님께 드리시고 그들로 우리 하나님 앞에서 나라와 제사장들을 삼으셨으니 그들이 땅에서 왕노릇을 되리라 하더라. 아멘. 기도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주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를 의식이 있게 하시고 세상 풍조에 떠내려가지 않게 하시며 나를 저 복종시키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생각을 다른 데로 풀어버리면 마귀는 생각을 사로잡아 가룟 유다의 마음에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집어넣어서 가룟 유다를 결국에 자살로 이끌어갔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마귀에게 속해버리면 이용하다가 죽이는 것이 이 사단 마귀입니다. 주님, 우리는 사단 마귀가 아니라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하나님 사람 되신 예수님만 붙잡고 가는 저희들 되게 해주옵소서. 주님을 사, 사모함이 이 새벽에도 우리 마음 가운데 깊이 뿌리 내리게 하여 주시고 주님을 사모할 때 육신의 질병이 치료되게 하시며 하늘의 지혜를 주시사 우리로 하여금 세상을 너끈히 이기고 살아갈 수 있도록 역사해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요한계시록은 정말 제가 안 보려고 해도 안 볼 수가 없어요. <laughs> 안 볼 수가 없어요. 요한계시록 읽을 때마다 주님의 사랑이 그냥 가슴이 절절절 흘러내려요. 이야, 참.
네, 제가 며칠 전부터 리차드 보쿰, 영국의 신학자, 신약학자, 저명한 신학학자입니다. 리차드 보쿰이라는 이 그 신학자의 기록을 이렇게 읽고 있는데요. 아, 예. 읽을 때마다 더 은혜가 되는 거 있죠. 예, 은혜가, 더 은혜가 돼요. 예. 얼마나 구구절절하게 그렇게 얘기를 하는지. 이 신학자의 참 재미있는 표현이, 하나님 이외 다른 신에게 동일한 영광을 돌릴 수가 없다. 하나님이 다른 신, 어린 양이신 예수 그리스도께 동일한 영광을 돌리고 있다면 그분이 한 분 하나님이지 않겠느냐, 이렇게 표현하는 거죠. 이 헬라적 사고에서는 어떻게 했어요? 아, 예수님도 하나님이니까 그 영광 돌리면 되고, 보좌에 앉아 계신도 하나님이니까 그 영광을 돌리면 되지 라고 생각을 했을 텐데, 이게 헬라적 사고고 삼위일체적 사고예요. 근데 이 신학자는 그렇게 얘기하지 않냐고. 아니, 아버지께, 우리 하나님께, 구약의 여호와께 오직 유일하신 그분께 영광을 돌려야 될 그것을 예수님께 돌리고 있으니 이분이 유일하신 하나님이 아니냐, 이렇게 표현을 한다는 거예요. 근데 사고 자체가 우리가 예전에 사고하기 어려웠었잖아요. 한 분 하나님으로 사고하기가 쉽지 않았어요. 물론 성도들은 한 분 하나님 이렇게 믿었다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신학자들 또는 목회자들은 공부를 한다 그 말이에요. 왜? 전통의, 예, 예? 전통을, 이 교리적 전통과 교회사를 공부를 한다 그 말이에요. 공부를 하게 되면 이 기독교가 헬라적 기독교로 전 세계에 퍼졌고 헬라적 기독교의 유산을 물려받았기 때문에 당연히 그것이 맞다라고 생각하고 받아들였는데, 이 그렇지 않은 각도에서 유대적 사고를 가지고서 이걸 바라봤을 때, 예, 이것을 바라봤을 때 유대인들은 충격적이란 거죠. 충격적. 예, 둘 중에 하나라는 거예요. 예수님을 유일하신 하나님을 믿을 거냐, 아니면은 예수님을 하나님을 사칭하는 사기꾼으로 볼 거냐, 둘 중에 하나로 본다는 거예요, 유대인들은. 우리는 이 예수 그리스도, 예, 그분을, 예, 이 유대인들이 바로 기독교인들이 됐던 그 사고, 유일하신 하나님이 아니고서 표현할 길이 없다라는 그 표현. 예, 그래서 우리는 유일한 하나님이다. 할렐루야. 예, 그렇게 우리가 믿음을 갖게 될 때에 우리가 그분을 찬양하지 않을 수 없다는 거예요. 예. 자, 그래서 찬양할 이유가 세 가지가 있어요. 우리가 예수님을 하나님과 같이 동일하게, 아니 유일하신 하나님이라고 우리가 그렇게 찬양하지 아니할 수 없는 이유가 세 가지가 있다는 거예요. 그 세 가지를 이 그들이 네 생물과 이십사 장로들이 예, 찬양을 하면서, 예, 피조물이 찬양을 하면서 하는 그 노래 속에 들었습니다. 자, 구 절 십 절을 봅니다. 그들이 새 노래를 불러 말하기를 두루마리를 취하시고 그것의 봉인을 열기에 합당하십니다. 왜냐하면 세 가지를 얘기해요. 왜냐하면, 그리고 이, 이 합당하십니다. 그 합당하심이 십이 절에 또 말하기를 죽임을 당하신 어린 양은, 죽임을 당한 채로 있는 어린 양은 일곱 가지 칠송형, 완전한, 이 땅에서 드릴 수 있는 완전한 송영이에요. 능력, 부, 지혜, 힘, 존귀, 영광, 찬송, 일곱 가지를 완전하게 받으시기에 합당하도다. 그래서 그 합당하신 그 이유가 세 가지라는 거예요. 첫 번째가 뭐냐? 예, 구 절입니다. 일찍 죽임을 당하셨기 때문입니다. 첫 번째고. 두 번째, 당신은 각 족속과 방언과 백성과 나라, 이 세상 사람을 지칭하는 네 가지 표현이잖아요. 세상 사람, 동서남북, 봄, 여름, 가을, 겨울 하듯이 족속, 방언, 백성, 나라 이렇게 하는 거죠. 이 세상, 이 세상 사람들 가운데로부터 사람들을 당신의 피 안에서 하나님에게 드리셨기 때문입니다. 당신의 피 안에서 하나님께 드리셨기 때문입니다. 이것을 피로 사서라고 표현을 여기 했고요. 세 번째, 당신은 그들을 우리의 하나님에게 왕국과 제사장들로 만드셨기 때문입니다. 이 세 가지. 이 세 가지가 예수님이 찬양받기 합당하시다는 거예요. 첫 번째, 왜냐하면 당신은 일찍이 죽임을 당하셨기 때문입니다. 자, 여기에 우리가 그분을 영원토록 찬양해야 될 첫 번째 이유가 뭐냐? 이 첫 번째 이유가 하나님이 죽으려고, 죽, 죽, 죽음을 생각하셨다. 그분은 원래 죽을 수 없는 생명이잖아요. 이것을 영생이라고 합니다. 우리는 사는 생명이고 그분은 살, 살리는 생명이고 영원한 생명이지 죽는 생명이 아닙니다. 그 죽지 못하는 그분이 선택할 수 없는 선택지를 선택한 거예요. 우리를 사랑해서 우리를 살리는 방법을 우리가 중, 이 죄를 짓는 그 순간부터 죽음을 내가 통해서라도 이들을 사야 되겠다 라는 생각. 그러니까 이것을 다르게 표현하자면요, 일종의 그 하나님이 피조물이 되려고 했는, 그러니까 성육신의 방법을 인성을 취하기로 선택을 하셨다는 거예요. 그건 피조물이지 초월에 계신 그분에게 있어야 될 것이 아니에요. 그것은 피조물에게 있어야 될 것이지 그분에게 있어야 될 게 아니라고. 인성이라는 것은 그분에게 있으면 안 되는 거예요.
스스로, 스스로 자기를 낮추고 제한해버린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진정 누구를 존경할 거냐? 저분은 충분히 그렇게 누리고 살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기꺼이 반납을 하고 스스로 자기를 비우고 낮춰서 남을 섬기는데 자기 자신을 내어주는 그 모습, 그 모습은 예수 그리스도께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원래는 그 보좌에 앉아 계셔야 되잖아요. 원래는 그 보좌에 앉아 계셔야 되는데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우리를 어, 살리기 위하여, 인간 죄인된 우리를 살리기 위하여 하나님이 죽음을 선택해서라도 인간을 살려야 되겠다고 하나님 피조물이 된 것, 이것을 우리는 영원토록 잊지 말고 찬양해야 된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랑을 알아야만이 교회도 이 사랑을 아는 자가 교회에 나와서 신앙생활을 해야 교회가 따뜻한 사랑이 넘치고 사랑이 있는 것이지. 어제도 어떤 분을 상담을 했는데 얘기를 들어보니까 먼저 믿은 사람들 자기 했던 끼리끼리 짝을 재가지고 말이죠. 수근수근하고 말이죠. 어? 어, 왕따를 시키고 말이죠. 막 이렇게 이렇게 한다고 그러더라고요. 기존 교회 가면 자기가 뭐 텃세를 부리는 거예요. 먼저 믿었다고 또는 먼저 그 교회에 왔다고 뭐 한다고 텃세를 부리는 거예요. 새로운 사람이 교회 오면은 잘 적응할 수 있도록. 아니 그 집안에 새로운 사람이 왔는데 이? 내려다 시집 왔다고 칩시다. 며느리 들었다고 칩시다. 얼마나 낯설겠어요. 분위기가 다르고 전통이 모르고 그 집안의 분위기를 모르는데 어? 어? 그 남편 하나 좋아서 그 남자 하나 좋아서 왔는데 그 집 분위기를 다 모르는데 모르면은 아가야 어, 그건 잘 모르겠지. 우리는 이, 이 여기 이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가르쳐줘야지. 그것도 안 배우고 지금 시집 왔어 지금? 어? 그따위가 할 줄 몰라? 어? 어머니가 그거 가르쳤어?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면은 그 며느리가 적응하겠냐고요. 그 며느리가. 이건 이건 그러니까 이게 그리스도인의 그 마음이 어디에 마음에 있어야 되는 것인가? 이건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되 할렐루야. 너희는 예, 이 마음을 본받으라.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하나님의 본체시나, 응? 하나님의 본체시나 그것을 하나님과 동등됨으로 자기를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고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져 사람들과 같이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선택한, 우리를 위해서 선택한, 그냥 하나님이 세 분 하나님인데 아들아 너, 너, 나, 어, 인간을 위해서 너 내려가면 좋겠다. 그리고 달랑 보낸 것이 아니라 하나님 자신이 선택한 거라. 그 그분을 하나님과 동일하게 어린 양을 동일하게 찬양과 경배를 올리고 있다고 한다면 이분이 유일하신 하나님이 아니라면 누구냐? 이 복음이 그렇게 얘기를 하듯이 맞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그렇게 선택하셨다. 이것이 바로 섬김의 미학. 이것이 바로 사랑의 아름다운 헌신.
이것이 교회에 있을 때, 이것이 교회에 풍성할 때, 이것이 교회고, 이것이 바로 주님의 피값으로 산 바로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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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은총을 받은 자들의 합당한 삶이다. 우리가 그것 때문에 오늘도 예수님의 그 사랑을 받았으니 나도 그 사랑을 어떻게 갚을까? 어떻게 갚을까? 내가 오늘 이렇게 되는 것, 이렇게 있는 것은, 어? 이 새벽에 나와서 내 기도하는 것은 부모가 나를 위해, 누군가가 나를 위해서 기도했고, 내 친구든지 누구든지 나를 위해서 기도해서 내 그 기도의 은혜로 내가 있는데 나만 싹 먹어버리고 입 딱 좀 씻어버리고 끝날 것이 아니라 내가 내 자식을 위해서, 누군가를 위해서 내가 하나의 씨앗을 오늘도 소나무 한 그루에다가 물을 주면서 이렇게 해놔서 나 자신의 땀과 수고가 있어야 되는 거죠. 예. 이, 그래서 하나님께서 선택지 가운데에 상상을 초월한 선택지를 선택해버렸다는 거예요. 예? 그것이 첫 번째예요. 그러니까 천국에 가서 모든 사람들이 저분이 죽었다네 라는 것 때문에 그냥, 그냥 고개가 팍 숙이는 거예요. 절대 그러면 안 되는 그 존재가 우리를 위해서, 인간을 위해서 그렇게 죽음이라는 것을 선택했다. 네. 그러니까 우리의 끝은요, 죽음이라는 게 죽음. 우리가요, 이기는요, 뭐, 마귀를 이겨야 되는데요. 우리가 이기는 방법은요, 마귀를 이기는 방법은 죽음으로 마귀를 이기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죽음으로 우리가 마귀를 이긴다면 마귀가 이긴 거예요? 우리가 이긴 거예요? <laughs> 자, 다시 오 절 넘어갑니다. 오 절. 장로 중 한 사람이 내게 말하되 누가 인봉을 떼기 합당하느냐, 세계 역사를 주관하느냐, 시작과 마침 알파 오메가 되신 누굴까? 그랬을 때에 유, 울지 말라. 유다 지파, 유대 지파의, 유대 지파야. 유대, 유다죠. 유다 지파의 사자 다윗의 뿌리가 이겼으니, 이겼다, 이겼다. 뭘로 이겼는가? 뭘로 이겼는가? 응? 뭘로 이겼는가? 참, 우리가 오늘 두 가지를 좀 봐야 되는데, 하나는요, 그 이기는 방법이 그 죽음이라는 것을 이겼다는 것의 그 의미를 조금 더, 더 들어가 보고요. 또 하나는 이 예수님에 대한 표현이, 예수님에 대한 표현이, 어, 하나님 한 분에 대한 표현이지 둘째 하나님에 대한 표현이 아니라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어, 그 다른 모든 서신들을 보게 되면, 사도 바울의 서신들을 보면, 예, 하나님 인사말 편지를 쓰잖아요. 어, 내가 나 바울은 누구에게, 데살로니가에 있는 교회에게 편지를 쓰는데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너희에게 편지를 쓴다. 이런 식이에요. 항상 다, 다 그렇게 나갑니다. 항상 거의 다 그렇게, 다 그런 건 아닙니다만 거의 다 그렇게 나가요. 그런데 그 형식이 비슷해요. 요한계시록은 그 형식이 비슷한데 그렇게 표현하지 않아요. 아버지 하나님이라고 표현하지 않아요. 그리고 다른 데 인사말에는 성령이 안 들어갑니다.
성령이 안 들어가요. 그냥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 조차 누구누구에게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이런 식이에요. 성령이 또 안 들어가. 그런데 요한계시록은 이 편지를, 편지 형식을 빌려서 쓴 묵시문학이에요. 계시, 계시, 계시서고 예언서인데 이 시작을 그렇게 하지 않아요. 자, 요한계시록 일 장을 잠깐 넘어가 볼까요? 그러니까 그 예수님이 우리가 한 분 하나님이 아니라는 설명이 안 된다라는 그 표현을 우리가 어, 봤을 때에 이 요한계시록의 서두 인사말은 아, 예수님은 한 분 하나님을 표현하고 있구나 라는 사실을 확 알려준다 그 말. 다른 데는 그렇게 안 하죠. 그런 독특한 표현이에요. 이건 안 나온다 그러면 다른 데는 여기만 나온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최종적인 그 하나님의 그 상태, 그 상태를 표현해주고 있는 거예요. 자, 일 장 사 절입니다. 요한은 아시아에 있는 일곱 교회에게 편지하노니, 나 요한은 아시아에 있는 일곱 교회에게 편지한다. 그러면서 뭔가 기원하는 거 아닙니까? 예? 은혜와 평강을 기원하는데 어떻게 기원하느냐? 이제도 계시고 전에도 계시고 장차 오실 이 주, 아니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가 아니에요. 뭐라고요? 이제도 계시고 전에도 계시고 장차 오실 이. 사실 따져보면은 지금 계시고 전에도 계셨고 장차 오실 이는 예수 그리스도잖아요. 따지고 보면 그러는 거예요. 하나님에 대한 설명이에요. 이것은 일 장 팔 절에 가면 하나님에 대한 설명이에요. 그분이 누구냐라고 설명하는데 주 하나님이 이르시되 나는 알파 오메가라 이제도 있고 전에도 있었고 장차 올 자요 덧는 하나님에 대한 표현이에요. 이것이 하나님에 대한 표현인데 하나님 우리 아버지라고 표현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왜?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지금 일하고 있는 것을 표현해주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보이지 않아. 영혼은 영혼토로 보이지 않아서 잘 모를 텐데 하나님이 시간을 만드시고 창조를 하셔가지고 안에 들어오셔가지고 자기가 누군가를 지금 표현하고 있다는 거예요. 과거에 계셨고 지금도 계시고요. 오신다 그 말이에요. 이렇게 표현함으로 하나님이 인간 세상의 우주에 들어와서 어떤 일을 하심을 표현해주고 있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성부는 따로 있고 성자는 따로 있고 이런 식이 아니고 하나님 한 분이 지금 그 일을 하고 있다라는 식으로 이 사도 요한은 독특하게 표현한다. 그래서 이, 이, 이 복품이라는 이 신학자는 말이죠. 이런 특이한 편지는 처음이다. 이렇게 써놨어요. 이런 특이한 편지 인사말은 처음이다. 희한하다. 라고 표현을 하는 거예요. 두 번째, 그 다음에 그의 보좌에, 보좌 앞에 있는 일곱 영과, 한 번도 성령을 인사말에 표현하지 않습니다. 다른 편지를 보게 되면. 근데 그의 보좌 앞에 일곱 영, 근데 여러분, 영이 일곱 개면 이게 몇 개요? 하나님이 여덟 분 되죠? 응? 여덟 분이 아니라 아홉 분 되구나. 네. 이걸 만약에 숫자로 헤아린다면 일곱 영이니까 일곱 영이라는 그게 아니라고 내가 얘기했죠. 숫자가 아니라고 했어요. 요한계시록은 이 땅에 완전한 감찰하시는 눈, 불, 불꽃 같은 눈으로 감찰하시는 그 하나님을 표현하는 방법이라고. 그러니까 하나님이 성령으로 오신, 오신 것이지 하나님 있고 또, 또 뭐 성령이 또 다른 뜻이 있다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한 분 하나님께서 이 땅에 보내시어서 모든 것을 다 지금 감찰하고 있다. 우리가 어렵게, 우리가 힘들게, 우리가 고난을 받고 우리가 정말 할 수 없는데도 할 수 없는데도 불구하고 우리 자신을 내놓고 그 어떤 섬김의 마음으로 가는 것을 불꽃 같은 눈으로 다 보고 계신다 그 말이에요. 그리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예수님에 대해서 얼마나 많이 쓰는지 몰라. 예수님에 대해서. 예수님이 다, 우리가 예수님 아니고서 어떻게 하나님을 알았냐? 어떻게 아니고 예수님, 예수님 아니고 우리가 유일하신 한 분을 알았겠냐? 그런, 그런 말이잖아요. 또 충성된 증인으로, 충성된 증인으로. 사람이 돼가지고, 아니, 뭐 하나님이 충성할 필요가 뭐가 있어요? <laughs> 하나님이. 근데 충성된 증인으로 죽은 자들 가운데서 먼저 나시고, 프로토토코스, 죽은 자, 죽은 자 중에 첫 열매로서 땅의 임금들의 머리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러니까 성부라 아버지라고 표현도 안 하고 성령이라도 표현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이 하신 이 일을 다른 각도에서 표현하면서 하나님의 이름을 예수 그리스도로만 표현한다 그 말이에요. 아주 독특한 인사말이라 그래요. 이 복음이라는 사람이 아주 독특한 인사말이에요. 예수 그리스도가 한 분 하나님이 아니라면 어떻게 이렇게 표현하겠느냐? 그리고 그 다음에 그러나 하나님은 또 삼위로도 계시잖아요. 그래서 육 절 보세요. 그의 아버지 하나님을 위하여 우리를 나라와 제사장으로 삼으신 그분 예수님에게, 예수 그리스도에게 영광과 능력이 세세토록 있기를 원하고. 여기도 누구에게요? 예수 그리스도에게 영광과 능력을 돌리고 있다. 어떻게 성부에게 돌려야지 어떻게 성자에게 이걸 돌리냐 이거예요. 근데 성자로서 그의 아버지 하나님, 그냥 하나님께서 스스로 낮추셔가지고 그때 인성을 가지신 그분이, 신성을 가지신 그분을 하나님 아버지라고 불렀어요. 처음으로 부른 겁니다. 그렇게 해서 우리를 나라와 제사장으로 삼아주신 예수 그리스도께 영광과 능력, 그 경배를 거기에다 돌리고 있다는 거예요. 이, 이, 이분이 유일하신 하나님 한 분이 아닌 이상 어떻게 이런 표현을 쓰겠느냐? 맞는 얘기예요. 맞는 얘기. 제가 그래가지고요, 이 요한계시록 강해 일 편, 이 편을 들어보세요.
이것은 성부, 성자, 성령에게 기존에 했던 체계가 아니다. 이건 체계가 아니다. 그 얘기를 제가 설교했거든요. 근데 이 신학자도요, 그렇게 얘기를 표현하고 있어요. 어떻게 이렇게 볼 수 있는가? 이것은 일반 기존의 다른 요한계시록 강해 수많은 책들이 있어요. 제가 얼마나 많이 봤는지 몰라요. 우리 집사람이 그만 좀 책 좀 보라고. 어? 요한계시록, 저거 다 요한계시록이라고 그러는데 요한계시록의 책에 관한 책이 이렇게 많이 쌓였는데 그렇게 본 사람이 없어요. 그렇게 얘기하는 사람이 없어요. 처음 들었어요. 저 처음. 어? 어? 우리 이제 이, 에, 그 신학교 교수님께서 저에게 이걸 책을 소개했어요. 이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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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더라. 하나님의 보좌를 제가 그랬거든요. 하나님의 보좌가 어린 양의 보좌고 그 보좌는 단수로 표현되어 있어서 그 보좌가 어린 양의 보좌다. 이게 보좌에 앉으신 이가 예수 그리스도다. 그러니까 그 어, 교수님께서 저한테 그래, 저한테 얘기를 했어요. 아니, 하나님의 그 보좌입니까? 그 보좌가 예수님의 보좌입니까? 나한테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하나님의 보좌이면서 예수님의 보좌죠. 그렇게 말씀을 했더니 그분께서 찾아보신 거예요. 아, 그렇게 말한 신학자가 있는가? 저, 저 정병진 목사같이 말하는 신학자가 있는가? 내, 내 밑에 시, 신학하러 들어왔는데 저런 신학자가 있는가? 일주일에 찾아보시고 이걸 소개해 준 거예요. 이 책을 소개해 준 거예요. 이 책에 그렇게 돼 있다. 그래가지고요, 단 한 번도 저에게 그 따지지 않았어요. 단 한 번도 따지지 않았어요. 당신 맞다, 당신 맞다. 그러니까 우리가 정말 어떤 사고에, 어떤 사고에 한쪽에 휩쓸려 버리면 그 사고로만 계속 사고하는 거예요. 그 사고로만. 그래서 그 사고에서 벗어나지를 못해. 벗어나지를 못함으로 말미암아 한 분 하나님의 그 절절한 그 사랑, 죽을 수 없는 그 하나님이 죽음을 선택한 그 사랑을 아들을 달랑 보낸 것으로만 설명한다. 아들을 달랑 보내는 것으로. 그렇게 설명이 아닌 스스로가 스스로가 그것을 선택한, 유일하신 하나님이 스스로를 선택해서 아들로 놓으셨다. 이렇게 표현한 이 놀라운 사랑. 우리가 이 사랑을 기억하고 알아야 된다. 이 사랑을 받은 자가 결국에 누구에게도 이 사랑, 그래, 나를 내주는 것이, 이것이 하나님의 사랑. 나를 낮추는 것이, 할 수 없는 것을 행하는 그것이 내가 받은 하나님의 사랑이야. 그렇게 하는 사람들이 하나님 사랑을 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그 사랑을 하기를 바라고 죽음으로써 마귀를 이기는 거예요. 그것은 오늘 또 시간이 돼서 제가 가서 요 얘기하다 지나갔네요. 내일 또 아침에 계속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이 요한계시록인 초기부터도 분명히 사도의 저작이라고 이레네우스가 다 써놨습니다. 요세, 유세비우스가 다 써놨습니다. 주님, 이것이 초대교회부터 성도들에게 이것들이 이 서신이, 이 예언서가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이 교회들마다 있었지만, 그래서 그 아는 사람은 알았지만 어느 순간부터 세계로 나누나 한 분이다. 틀린 것은 아니지만, 그러나 그 표현대로 많은 사람이 살다 보니 아버지도 하나님, 아들도 하나님, 어머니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의 어머니를 찾는 이단이 횡행하는 시대가 되어버렸습니다. 하나님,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 하나님이라 했을 때 마리아가 어떻게 하나님이라 할 수 있으며 이만희가 어떻게 하나님이라 할 수 있겠느냐, 우리가 분명히 깨달을 수가 있을 텐데, 우리가 한 분 하나님에 관한 성경의 기록, 우리에게 들려준 이 위대한 기록, 우리가 분명히 알아서 우리를 위하여 기꺼이 자신을 낮추신 예수님만 사랑하고 그 예수님의 은혜를 묵상하며 나도 희생하며 섬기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역사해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